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번에 재보궐선거 이후로 오랜만에 선거 리뷰로 돌아왔습니다. 이번에 다뤄볼 선거는요, 어제 7월 4일자로 치러졌던 도쿄도의회 의원 선거입니다. 상당히 중요한 선거 중에 하나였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9월, 늦어도 9월에 예정이 되어 있는 일본 중의원 선거의 전초전 성격을 띠고 있는 선거였기 때문인데요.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자민당, 공명당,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일본의 여당, 연립정당이 과반 획득에 실패했습니다. 일전의 여론조사들에서는 모두 여유롭게 과반을 확보할 것이다 라는 예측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결과가 나온 것에 상당한 충격을 받은 그런 모양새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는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 그리고 앞으로 자민당이 다가오는 중의원 선거에서 어떻게 하면 전화위복, 지금 재보궐선거부터 도쿄도의회 의원 선거까지 2연패 중이거든요. 이게 3연패 되고 4연패 되는 수가 있다는 말이죠, 잘못하면. 그래서 앞으로 전망이 어떻게 될지 한번 생각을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번 선거 같은 경우에는 이 도민퍼스트회라고 하는 지금 현재 도쿄도지사인 고이케 유리코 씨가 고문으로 있는 도민퍼스트회 vs 자민당과 공명당, 연립정당, 요런 구도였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이 도민퍼스트회가 압도적인 다수였어요. 자민당과 공명당에 비해서 압도적인 다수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도민퍼스트회의 아성을 과연 자민당이 무너뜨릴 수 있을 것이냐, 그게 상당한 주목을 많이 끌었거든요. 직전 선거가 2017년 선거였는데요. 임기가 4년이거든요. 직전 선거에서는 도민퍼스트회가 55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31석으로 팍 줄었죠. 이런 것만 보면 야, 자민당이 이긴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 우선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과반 확보에 실패를 했고, 그리고 이 자민당 33석 자체도요, 예전에 2009년에 그 민주당이 전국을 휩쓸던 그 당시에도 자민당은 38석을 도쿄도의회에서 가져갔었습니다. 그러니까 2009년 그렇게 정권까지 민주당에 내줬던 그 어두운 시기에도 38석을 먹었던 그 선거에서 33석밖에 먹지도 못했고 과반 획득도 실패했다는 거죠. 예측에 많이 빗나갔기 때문에 사실상 자민당이 이긴 선거는 아니라고 단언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고 도민퍼스트회가 이긴 선거냐? 그것도 아니죠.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의석이 팍 줄었으니까요. 사실은 제 생각에는 이번 선거의 유일한 승자는 고이케 유리코 씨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왜냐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고이케 유리코 씨가 선거를 한 2주일 앞두고 갑자기 과로를 이유로 병원에 입원을 해요. 업무를 중단하고. 그 과정에서 동정 여론이 상당히 많이 일었거든요. 그리고 병원에 있기 때문에 이 도민퍼스트회의 인기가 점점 빠지고 있는 이 타이밍에서 고이케 씨가 선거 운동을 안 하다 보니까 책임에서 조금 멀어질 수가 있죠. 야, 도민퍼스트회 진 거는 나 고이케 유리코가 그렇게 선거운동 열심히 했으면 안 졌을걸? 야, 근데 어쩌냐, 내가 몸이 안 좋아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네. 그런 식으로 핑계를 댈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동정 여론에 불을 지핀 게 그 아소다로 현재 재무상, 뭐 전직 총리도 했었고 되게 유명한 정치인이죠. 그 양반이 고이케 유리코 씨를 상대로 야, 그 네가 그렇게 과로로 쓰러진 거 다 자업자득이다 이 말이야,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은 막말 아닌 막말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일본에서 동정 여론이 많이 불었습니다. 야, 코로나로 고생하는 사람한테 그게 할 소리야? 라고 말이죠. 그래서 고이케 씨는 실제로 여론조사 지지율도 보면 늘 40% 이상, 50% 이상 유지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여론이 좋은 사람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면 어느 도민이 좋아하겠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 선거 전날이죠. 7월 3일 날 이 아베 신조 전직 총리께서 그 사쿠라이 요시코라고 하는 그 우익의 유명한 여성 평론가가 한 분 계시거든요. 아나운서 출신이신데 그분하고 이제 월간 하네다라고 하는 그 잡지에서 인터뷰 대담을 가졌습니다. 근데 거기서 아베 총리가 이런 말을 한 거죠. 이 도쿄올림픽을 반대하는 사람이 있다. 그러니까 도쿄올림픽이라는 게 성공하지 않기를 바라는 사람이 있다. 그런 사람들은 일본을 위한 사람들이 아니다. 뭐 이런 식의 발언을 한 거죠. 이게 언론을 타면 어떻게 나가겠어요? 헤드라인이. 아베 신조 일본 총리, 도쿄올림픽에 반대하면 일본인 아니야. 점점점. 이런 식으로 나가잖아요, 언론에. 그래서 이게 도쿄도에서는 지금 현재 개최 반대 여론이 상당히 높고 개최를 하더라도 무관중으로 개최를 해야 한다는 여론이 절대 다수인 상황에서 마치 도쿄올림픽에 반대하거나 무관중 개최를 요구하는 사람들은 일본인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언론에 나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게 상당히 그 우리 지난번에 지방선거에서 그 정태옥 의원이었나요? 그분이 이혼하면 부천 가고 망하면 인천 간다 그랬잖아요. 그 말했다가 선거 전날에 난리가 났잖아요. 그거랑 좀 비슷한 오버랩이 되는 그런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하여튼 결론은 그렇게 됐고요. 이 공명당이 조금 주목해 볼 만합니다. 이 공명당이 후보를 23명을 냈거든요. 근데 당선자가 23명이죠. 이 얘기는 뭐냐면 전원 당선이 됐다는 소리입니다. 100% 당선이 됐어요, 공명당은. 이날 7월 4일이 도쿄에서 폭우가 내렸거든요. 그래서 투표율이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사전 투표율, 본투표율 합해서 40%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이 공명당은 소위 말하는 창가학회라고 하는 종교 기반의 정당이기 때문에 조직표가 상당히 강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바람이 불었지만 투표율이 조금 떨어지는 선거에서 조직표만큼 무서운 게 없다. 이런 거를 조금 증명했던 이번 선거 결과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공명당이 23석을 모두 가져갔다. 그리고 입헌민주당의 의석이 상당히 많이 늘었습니다. 입헌민주당 같은 경우는 직전에는 거의 적었는데요. 지금은 15석까지 의석을 늘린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공산당도 한 석이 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18석이었는데 19석이 됐어요. 그래서 이번 선거 결과를 보면요. 자민당에서도 선거 전략을 좀 잘 수립하지 못한 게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어서 이 지역을 한번 볼까요?
이 지역을 한번 보시면요. 자민당이 야, 이 애들이 선거 전략을 도대체 어떻게 짠 거야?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여기가 역시 시나가와구인데요. 이 시나가와구를 보면요. 자민당 후보가 2명이죠. 여기가 이제 중선거구제이기 때문에 4인 선거구입니다. 여기서 4명까지 당선이 돼요. 지금 4등으로 당선된 입헌민주당 후보가 2만 87표를 가져갔어요. 14.2%. 근데 자민당은 두 개 표를 합쳤으면은 24%가 넘어갑니다. 그러면 압도적 1등으로 당선이 될 수 있던 거예요. 한 석을 챙길 수 있던 거죠. 근데 이 후보를 2명이나 내는 바람에 지금 2명이 다 떨어지는 대참사가 발생했단 말이죠. 지금 이런 일이 발생한 선거구들이 꽤 많습니다. 한 두세 군데 돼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잃어버린 의석이 최소 두세 석이다 이 말입니다. 가뜩이나 의석이 모자란데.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자민당이 과연 선거 전략을 어떻게 수립을 했는가, 그런 거에 조금 의문이 가는 그런 결과였습니다. 앞으로 중의원 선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이 중의원 선거에서 아베 총리는 계속 요즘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승리의 그 기준, 승리 기준은 이 자민당의 단독 과반 233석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현재 일본 중의원에서 자민당의 의석수가 몇 석이냐면요. 270석이 넘어가거든요. 어마어마하죠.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233석이라는 자민당 단독 과반을 목표로 잡았다는 거는 무리가 있죠. 현재 자민당 의석이 278석인데 목표가 자민당 단독 과반 233석이다. 그러면은 현재보다 목표가 약 50석 가까이 적은 거잖아요. 아베 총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일본 중의원에는 절대 안정 다수라는 기준이 있거든요. 일본 국회도 우리나라 국회와 마찬가지로 상임위들이 있습니다. 그 상임위원회, 모든 상임위원회에서 과반수 이상을 장악하고 그 상임위원회 위원장을 모두 독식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의회를 혼자 굴릴 수 있는, 뭐 우리나라로 치면 180석이라는 게 하나의 기준인 것처럼 일본에도 260석이라는 절대 안정 다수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이 개념을 충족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베 총리는. 우리가 233석 먹고 공명당이 지금처럼 28석 가져가면 260석 절대 안정 다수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의 승리 기준은 자민당 단독 과반 233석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상황에서 사실상 그 260석, 그러니까 절대 안정 다수를 먹지 못하면 자민당이 쉽지 않을 거거든요. 총리가 계속해서 바뀔 수도 있어요. 고이즈미 총리 이후로 총리가 거의 1년을 못 가고 3번, 4번씩 바뀌었던 것처럼. 그래서 이 절대 안정 다수를 먹는 게 정말 중요한데 233석을 만약에 띄었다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지금 의석보다 50석 가까이 줄어든 결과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공명당이 28석을 먹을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지금 공명당은 29석을 가지고 있거든요. 자민당도 50석 가까이 줄어드는 마당에 공명당은 한 석만 줄어들고 28석을 그대로 가져갈 수 있겠느냐? 그거는 불가능하죠. 그러면 자민당 단독 과반 233석을 먹었다고 해서 공명당을 안분히 합해봐야 절대 안정 다수를 충족시키기 힘들다는 거예요. 사실상 패배라는 거예요. 과연 어떻게 될지 귀추가 주목되는 그런 모양입니다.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이게 올림픽 마치고 바로 선거를 아마 치르게 될 텐데 그 이전에라도 자민당 총재 선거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요즘 자꾸 들어요. 왜냐면 이 스가 총리라는 사람이 경쟁력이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너무 이미지도 노쇠하고 뭔가 조금 이렇게 좀 전투적인 게 없는, 활력이 없는 그런 이미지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그런 이미지가 유권자들에게도 좀 각인이 되고 최근에 코로나나 백신 문제 등까지 겹치면서 이 자민당에 대한 국민의 지지가 조금씩 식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얼른 총리를 다시 바꾸든지 임시로라도요. 그런 방안이 조금 자민당에는 필요하지 않나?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도쿄도의회 의원 선거에 대해서 리뷰해봤고요. 그렇습니다. 부족한 부분이 있었을 수도 있는데 모쪼록 만족스러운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